바깥에 있어, 바깥에.
아,
나무 쪽에도 있고, 2번 쪽에도 있거든?
아, 하긴. 밀반에서 천천히 밀면서 가자. 오케이, 바로 갈게요.
2번 기절이야.
이번 기준 왼쪽으로 밀게요.
응? 지금 2번도 있어?
나, 아,
나 킬 뺏겼다.
좋은데, 좋은데.
괜찮아.
지금 2번 나무 쪽 어딘가에 애들 엄폐 잡고 있을 거야.
경기점인데. 응,
꼭 가볼게, 이번 쪽에.
어.
Yes.
차디에 확인, 차디에 확인.
뭐야. 기절한 거 아니었어? 이 개피인데.
걔 기절이야?
이거 완전 개피.
아, 엎드려 있었네.
피 빨았어.
어디?
그 차 옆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제 차에, 제 차에 박아봐요, 그냥. 엎드렸어. 제 차 1번 자리에.
앉았, 앉았다. 어.
이거 4대2 같아요.